더 나올 텐데. 3,000원인가요?
네. 재밌게 잡으세요.
맛조개는 여기 어디로 잡으러 가야 돼요?
조개, 맛조개는 그 동죽이랑 비슷한 데서 잡는데 그 구멍을 잘 보셔야 되는데 <laughs> 막 맛조개만 전문으로 막 많이는 아니어도 저망 반 정도 잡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도 만원데. <laughs> 그래요? 예.
네, 있긴 있어요. 몽산포보다는 여기 훨씬 많은데.
그래요? 저는 지금 그 진산리 갯벌 체험장에 지금 들어왔어요. 여기는 이제 어촌계에서 그 관리를 하는 장소고, 좀 전에 이제 입장료 3,000원을 내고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주말이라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쪽은 전에 그 동죽 그 양식장을 대규모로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 이 앞쪽 보시면은 지금 독살이 있는데 이 앞쪽에는 지금 바지락 종패를 지금 뿌려놓은 상태라, 이쪽에서는 지금 이제 체험이 안 되고요. 이쪽을 제외한 나머지 전 구간에서는 체험이 일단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동죽조개를 좀 많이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쪽이 동죽조개 말고도 그 맛조개도 좀 많이 나오는 장소라 일단 가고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갔던 포인트가 좀 멀리 있어서 일단 그쪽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지금 해변에는 그 동죽조개를 잡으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일단 몽산포나 달산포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래도 잡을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넓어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그 조개잡이 체험을 왔는데 굳이 이제 고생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돈 한 3,000원 정도 내고서 그냥 편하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곳 진산리 갯벌은 그 다른 지형에 비해서 안처럼 깊숙하게 들어와 있어서 체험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많이 그 확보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좀 멀리 좀 걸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바닥에는 어휴, 동죽조개가 많아서 오늘 주타겟은 맛조개인데 동죽조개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들은 필요 없으니까 맛조개만 나와야겠는데 동죽조개가 이렇게 계속 나와. 야, 너무 많이 나온다. 야, 아이고, 야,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어떡해. 야, 너 말고 맛조개 나오라니까. 에이, 맛조개는 안 나오고 왜 동죽만 나오냐. 에이, 다 동죽이네. 야, 씨. 동죽이 언제부터 나한테 이렇게 천대를 받았지? 아, 맛조개가 없네. 아까 맛조개 잡으러 들어갔다가 맛소금이 없어서 지금 다시 나와서 맛소금을 좀 다시 사가지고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서 맛소금통을 지금 한 3,000원씩 팔고 있어요. 일단 그 맛조개 포인트는 찾았으니까 다시 들어가 봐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맛조개 구멍에다가 맛소금을 뿌려보겠습니다. 더 나올 텐데. 한 30분 동안 잡은 맛조개인데 잠깐 보시죠. 백합은 뭐 널려 있는데 일부러 안 잡았고요. 장판 사이에 뭐 이 정도 잡았으면은 괜찮은 수확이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포인트 설명을 제가 영상으로 남겨 드릴 테니까 한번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